씨엔씨 같은 거 다이하거나 만들거나 뭐 우리 막 하잖아요.
맞아요. 다이 하시는 분들.
예, 이 컨트롤러가 동시 사 축까지 제어되고요.
네. 오호.
사 축 알티씨피라는 기능도 돼요.
알티씨피까지 된다고요.
예, 그리고 얘는 어, 조작판하고 화면이 필요 없어요.
네. 네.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키보드 있죠.
음.
이런 거 그냥 무선 마우스 꼽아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이야.
무선 마우스 키보드 꼽아서 쓰셔도 되고, 다음에 여기 보면 이것처럼 화면이 그냥 모니터 갖다 끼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호환성 좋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이십삼 인치 모니터, 이십사 인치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시원한 그냥, 그냥 뭐, 모니터 고, 아, 오늘 전화 왔는데 모니터 고장났다고 화나 거 쓰고 있는데, <laughs> 그냥, 그냥 새로 사시면 됩니다, 얘는 그냥.
예, 아주 시원시원하네요. 예, 시원시원해요. 예. 어, 컴팩트 하고, 금액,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요게 요 정도 이렇게 모듈이 된다 그러면요, 한, 뭐, 한 백만 원 중반대 정도 되지 않을까요?
어, 어. 가격대 궁금하시죠? 네. 네네. 네. 뭐, 예를 들면 백사십에서 백오십만 원.
그냥, 그냥 뭐야, 그냥 데스크탑.
어허, 그러네요.
어, 어.
아, 게이밍 그 컴퓨터보다 더 싸네요.
아유, 그거보다 작잖아요.
<laughs> 그렇긴 한데, 아, 그래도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어우, 예, 대단한 놈입니다.
음. 예.
야.
예, 이게 저발열.
네.
예, 이 팬도 없고요.
네.
예, 배터리도 없어요.
알겠습니다. 신텍에서 검증이 다 끝난 거고요.
예, 나름 검증 다 된 겁니다.
자, 저희가 이, 저희 국내에서 이거를 모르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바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어. 음, 그렇죠.
네.
아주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계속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 오늘 그냥 맛배기로 좀, 아, 간단하게, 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맞습니다. 네. 제 만약에 어, 내가 뭐 라우터를 쓰다가 어, 저 시스템으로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느 어, 어디로 연락해야 됩니까?
네, 저희 한국신텍으로, 어, 부담 없이, 예, 연락 주시면 됩니다.
한국 신텍으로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요걸로 요걸로 오버홀까지 되는 거네요, 라우터?
아, 당연하죠. 이걸로 로봇도 제어할 수 있고요.
이야, 그렇죠. 직선 운동 자동화도 되고요.
예, 겐트리 로봇 같은 거 있죠?
예. 맞습니다.
간단하게 이런 걸로 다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겐트리 로봇 컨트롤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세요.
어, 맞아.
예, 요거에다가 모터하고 서보만 달면 끝나요.
고민하지 마세요. 어, 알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기대, 오늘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예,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